2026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9월 모의평가, 이번에는 선택 과목 중에서 확률과 통계 한번 풀어볼게요. 23번 문제 보시면은 세 문자 ABC 중복 허락해가지고 4개 택해서 일렬로 나열할 거다라고 했는데 중복 순열이죠. 중복 순열로 3개, 두 번째도 3개, 세 번째 3개, 네 번째도 3개, 그래서 81이 답이 되겠습니다. 24번 문제는 벤다이어그램 그려가지고 해결을 해볼게요. 여기 A, 그 다음에 사건 B가 있습니다. 요거는 바꿔주시면 B-A죠. B-A 여기가 4분의 1. 그리고 합집합이 5분의 6이니까 합집합 5분의 6에서 4분의 1 요거 빼주시면은 12분의 10-3 해서 12분의 7 나오는데 얘가 누구냐면은 여기죠. A. 그래서 요게 A의 확률인데 A 여집합의 확률 물어봤으니까 1에서 요거 빼면 되죠. 그래서 답은 3번 되겠습니다. 다음은 25번인데 25번 보시면은 1학년 1명 있고요. 2학년 3명, 3학년이 4명 이렇게 있어요. 5명의 학생을 선택을 할 건데 2학년 학생하고 3학년 학생이 선택된 학생 수가 같게 하랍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전체 경우의 수는 8명 중에서 5명 뽑으면 되겠죠. 요게 전체 경우의 수고, 그 다음에 2학년과 3학년 학생 수가 같아야 되는데 1학년, 2학년, 3학년 이렇게 있을 때 한 명씩 한 명씩 뽑으면 여기 3명 되면 되죠. 근데 1학년이 한 명밖에 없으니까 요건 안 되겠다, 그죠? 그래서 2명, 2명 뽑고 한 명 뽑는 요 경우밖에 안 되겠네요. 1학년은 한 명밖에 없으니까 1학년 뽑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2학년 3명 중에서 2명 뽑고, 그 다음에 3학년은 4명 중에서 2명 뽑으면 돼요. 요게 특정 사건인 거죠. 그래서 요게 1 곱하기 3 곱하기 6 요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분모가 여기 8C5인데 8C5가 8C3이랑 같아요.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은 8, 7, 6 나누기 3, 2, 1이니까 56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 56분의 18이니까 2로 나눠주시면은 28분의 9 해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이제 26번 볼게요. 26번은 모평균 추정인데 문제 쭉 보시면은 일단은 표준편차 시그마, 그 다음에 여기가 n 값이죠. 여기 n 값이고, 그 다음에 표본평균 x바 이렇게 있어요. x바는 값이 안 주어져 있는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냐면 c를 물어봤습니다. C. 모평균 추정할 때 이렇게 되죠. x바 마이너스 95% 신뢰도면은 여기가 1.96 쓰라고 돼 있거든요. 1.96에다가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죠. 요거보다 크거나 같고 m은 뭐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c 구하라고 했는데 c가 얘예요. 예. 그래서 요것만 계산을 하시면 되는데 주어져 있는 값들 그냥 대입만 하시면 되죠. 그래서 1.96에다가 곱하기 루트 128분의 표준편차 2루트 2 이렇게 돼요. 1.96에다가 곱하기 얘가 8루트 2죠. 거기에 2루트 2 하면 4분의 1이니까 1.96 곱하기 4분의 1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0.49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2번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가서 27번 볼게요. 1, 2, 3 이렇게 적혀있는 정사면체 모양의 상자 두 개가 있고요. 동시에 던져가지고 바닥에 놓이는 면에 있는 수의 차이가 확률 변수라고 할 때 VX를 물어봤는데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 보면은 이게 0 나올 수 있죠. 둘 다 같은 값 나오면은 그 다음에 차이가 1 나올 수 있고 차이가 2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상자 두 개 동시에 던지니까 4 곱하기 4에서 16개 될 겁니다. 그럼 16개 중에서 차이가 없어야 되니까 1, 1 나오면 되죠. 그 다음에 2, 2 나오는데 2, 2는 이게 두 개 두 개 해가지고 네 가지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1 더하기 4개 더하기 그 다음 3, 3 한 가지 이렇게 되죠. 그럼 요게 16분의 6이니까 8분의 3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16분의 차이가 1 나는 경우는 1, 2 나오면 되죠. 1하고 2 나오면 되는데 1은 한 가지고 2는 두 가지예요. 두 개 있어가지고. 그래서 경우가 두 가지고 2, 1도 두 가지죠. 그러면은 요게 네 가지고 플러스 2, 3 되는 게 있겠죠. 2, 3 네 가지고 그 다음 3, 2도 네 가지 될 겁니다. 이렇게 돼요. 요거는 8분의 4라고 씁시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는 차이가 2 나는 경우는 1, 3, 3, 1밖에 없죠. 그래서 두 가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8분의 1 되겠죠. 자, 분산 물어봤는데 분산 구하기 위해서 EX를 먼저 구할게요. EX는 확률 변수하고 확률값 곱하면 되는데 제일 앞에 거 0이니까 요건 신경 안 써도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8분의 4, 그다음 요렇게 곱해가지고 8분의 2 되겠죠. 더하기 8분의 2 이렇게 됩니다. 그럼 8분의 6이니까 4분의 3 되죠. 평균은 4분의 3이에요. 그 다음에 EX제곱을 구하셔야 되는데 EX제곱은 편차, 요거 확률 변수 제곱해서 곱하시면 되죠. 그래서 8분의 4 플러스 8분의 얘도 4네요. 그럼 요거 1 되죠. 이제 마지막으로 분산 VX는 1 마이너스 EX의 제곱이니까 16분의 9 됩니다. 그러면은 16분의 7이 답이 되겠네요. 보기 보니까 답은 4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8번 보겠습니다. 28번에 빨간색 한 장이랑 파란색 한 장, 노란색 세 장, 보라색 세 장 이렇게 8장 카드가 있어요. 요거를 A, B, C 3명의 학생에게 나누어 주려고 하는데 두 학생 A, B는 각각 한 장 이상의 카드를 받아야 되고 C는 카드를 안 받을 수도 있답니다. 그 다음에 A는 A가 받는 카드의 색깔의 가지수가 3개 이하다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요거 나 조건 보시면은 3개 이하라고 했는데 색깔이 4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면 요거 아닌 거 여사건을 좀 쓰고 싶은데 생각을 해보니까 요 가를 만족시키는 사건을 X라고 할게요. A라고 쓰고 싶은데 사람이 A라고 돼 있어가지고 요거는 Y라고 합시다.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뭐냐 하면은 N의 X 교 Y예요. 이 두 개 조건 만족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요거를 요렇게 구합시다. 요거는 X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요게 X고 요게 Y라고 했을 때 지금 제가 구하고 싶은 게 여기에요. 교집합. 근데 교집합을 구하는데 이 교집합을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은 여기에서 X에서 요 부분 빼가지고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저 부분에 해당하는 게 마이너스 n의 X교 Y의 여집합 이렇게 쓰면 되죠. 그러니까 X 빼기 Y예요. X 빼기 Y인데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 가지수를 구하는 거를 요런 방법으로 좀 접근을 해볼게요. 부분적으로 이렇게 여사건을 좀 써가지고 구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X의 경우의 수를 구해야 되는데 X 경우의 수 구하는 것도 요것도 보시면은 그냥 저렇게 구하려고 하니까 좀 복잡하죠. 그래서 얘를 여기에도 여사건을 좀 적용을 해볼게요. 전체 경우의 수에서 뭘 빼냐면은 A나 B는 한 장 이상씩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A가 한 장 이상의 여사건은 0개 받는 거니까 A가 0개 받는 경우, B가 0개 받는 경우, 그러니까 A가 0개 받거나 B가 0개 받는 경우를 빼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를 일단 구해보면은 1은 A, B, C 중에 아무나 주면 되는 거니까 세 가지죠. 전체가 세 가지. 그 다음에 파란색도 세 가지예요. 파란색도 경우가 세 가지. 그 다음에 노란색은 세 장 있는데 그러면은 서로 다른 세 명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세 명 택하면 되겠죠. 그러면 되니까 요거는 3H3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보라색도 마찬가지로 3H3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뺄 건데 뭘 뺄 거냐면은 A를 안 뽑는 경우를 뺄 거예요. A한테 아무것도 안 주는 경우. A한테 아무것도 안 주니까 지금 빨간색 그 한 장을 B나 C한테 주면 돼요. 그래서 두 가지. 그 다음에 파란색도 B, C한테 주면 되니까 두 가지. 그 다음에 노란색 세 장을 B, C 서로 다른 두 명 중에서 세 명 골라서 주면 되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보라색이죠. 보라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면 됩니다.
만약에 B한테 아무것도 안 주겠다. B한테 아무것도 안 주는 경우는 똑같죠. 이렇게 똑같이 계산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둘 다 아무것도 안 받는 경우, A와 B가 둘 다 아무것도 안 받는 경우는 여기 중복하게 들어갈 거니까 요거는 빼주셔야 돼요. 둘 다 아무것도 안 받으면 전부 다 C가 가져가는 거니까 한 가지밖에 없겠네요. 그죠? 요거 한 가지. 그래서 계산을 좀 할게요. 요 부분 계산을 좀 하면은 요게 세 가지 곱하기 세 가지 그대로 쓰고, 요거는 5C2가 돼요. 그죠? 그 다음에 5C2, 5C2가 10이니까 얘가 10, 10, 100이죠. 그럼 요거 900이다. 그죠? 그래서 밑에다가 좀 쓸게요. 900 마이너스 여기에서 요것도 뺄 거고 요것만 더 해주시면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그 다음에 요거 2, 2, 요거는 얘가 4C1이죠. 4C1 네 가지고 네 가지니까 16가지에다가 4를 곱하면 얘 64죠. 얘도 64고 한 개. 그러면은 여기서 64, 64 한번 씁시다. 64, 64에 빼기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900에서 마이너스 127 이렇게 돼요. 그러면 요거 계산하시면은 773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 만족하는 가지수가 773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고, 이제 뒤에 걸 계산을 할 건데 X 만족하는, 그러니까 가를 만족하는 애들 중에서 이제 나의 여사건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은 나의 여사건은 뭐냐면은, 나의 여사건은 A가 가지는 카드의 색깔이 요거 반대는 4개 다 가지면 되는 거죠. 4가지 색깔 다 가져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밑에다 그냥 쓸까요? 아, 위쪽에다 그냥 쓸게요. 4가지를 다 가져가면 되는데, 그런데 빨간색이랑 파란색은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빨간색, 파란색을 전부 다 A가 가져가요. 그러면 노란색 이제 2개, 보라색 2개만 남는 거죠. 그것만 이제 나눠 가져가면 되는데, 요거를 뭐 A가 더 가져가도 되는 거니까 서로 다른 3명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2명 택해가지고 노란색 카드 주고 보라색도 3명 중에 2명 택해서 주면 돼요. 자, 요렇게 되는데, 요게 이제 A가 카드 4가지 색깔을 다 가져가는 경우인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가 조건 만족하면서 나 조건의 여사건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뭘 빼야 되냐면은, 지금 A가 카드를 들고 가는데 마지막에 이제 남은 노란색 카드 2장하고 보라색 카드 2장을 나눠 가질 때 이걸 B가 안 가져갈 수가 있어요. A는 일단 카드를 가져갔으니까 A는 카드 한 장 이상 가져갔죠. 그 다음에 C는 뭐 안 가져갈 수도 있으니까 이건 신경 쓸 거 없고, B가 한 장 이상 가져가야 되는데 요 상황에서 A, C가 나눠 갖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B가 하나도 안 가져갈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빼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B를 제외한 A, C 둘 중에서 둘 골라서 가져가는 요 경우를 좀 빼주셔야 돼요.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좀 해보니까 얘가 앞에 거는 4C이죠. 4C니까 6가지, 6가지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요거는 3, 3인 것 같아요. 그래서 36에서 마이너스 9 해주시면은 얘가 27 되죠. 그래서 여기 뒤에 거 만족하는 가지수가 요게 27이에요. 됐나요? 요 27가지를 여기서 빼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빼주시면은 답이 746 나오죠. 그래서 답은 2번 되겠습니다. 마지막 페이지 가볼게요. 29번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가 이렇게 돼 있는데 A에는 2, 3, 4 들어있고 B에는 2, 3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은 A의 모든 부분집합은 8개인데 그 중에서 1개를 고른답니다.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B의 또 부분집합이 총 4개인데 그 중에서 또 1개를 고른대요. 근데 그렇게 고른 두 부분집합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기록한대요. 자, 근데 밑에 가보니까 요런 시행을 15,360번 반복한다. 뭐 똑같은 짓 여러 번 반복하니까 독립시행이죠. 독립시행이니까 이항분포로 갈 것 같고, 이때 1이 나오는 횟수가 요거인 확률 구해라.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항분포인데 이항분포가 시행 횟수가 충분히 커지면 정규분포 따르죠. 그래서 이항분포를 정규분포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확률 물어봤으니까 표준화 시켜가지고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15,360 요거는 이제 시행 횟수죠. n 이렇게 됩니다. 자, 확률 변수 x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확률 변수 x는 1이 나온 횟수, 요거를 확률 변수 x라고 합시다. 자, 그래서 확률 변수 x는 이항분포를 따릅니다. 시행 횟수는 15,360이고요. 확률을 구해야 되는데 교집합의 원소가 한 개인 걸 확률 변수로 잡았으니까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 확률을 좀 구해 볼게요. 이게 요 위에 조건이면은 얘는 지금 집합이 8개니까 8개를 각각 케이스를 나눠 가지고 하셔도 되지만 밑에 거 같은 경우에는 집합이 4개밖에 없어요. 그 중에 또 공집합은 제외니까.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하는 게 계산이 조금 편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3개 집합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 두 B의 부분 집합 중에서 예를 들어서 요걸 골랐어요. 그럼 얘하고 겹치는 게 원소가 하나만 있는 집합들을 골라야 되는데 그게 몇 개냐 하면은 요 A의 부분 집합들 중에서 2를 포함하는 부분 집합 고르면은 어차피 여기 집합 B에서 B의 부분 집합 중에서 고른 여기에 원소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교집합 하나밖에 안 나오죠. 그래서 요거랑 교집합 하나 되는 게 4개 될 겁니다. 마찬가지 3이랑 되는 것도 3을 포함하는 부분 집합 구하시면 돼요. 그러면 4개 되겠죠. 그 다음에 2, 3 돼 있는데 요거는 2는 포함하고 3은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 반대로 3은 포함하고 2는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시면 될 거예요. 각각 2개씩이라서 요것도 4개예요. 그러면은 됐나요? 전체 경우의 수는 요거 8개라 그랬고 4개라 그랬습니다. 곱해주시면 32개죠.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32개예요. P가 32분의 그러면 12 이렇게 될 겁니다. 요거를 4로 나눠주시면 8분의 3 되겠죠. 그래서 확률 P는 8분의 3인 걸 알 수 있어요. 시행 횟수가 충분히 커지면은 확률 변수 X는 정규분포를 따를 건데 정규분포 평균 구해주시면은 평균이 15,360에다가 곱하기 8분의 3 하시면 됩니다. 요거 계산해 보시면은 요게 5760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요 값에다가 5760에다가 이제 8분의 5 곱해 주시면은 되겠죠. 요게 아마 3600 나올 건데 그럼 60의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됐나요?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뭐냐 하면은 P 확률 변수 X가 크거나 같다 5880입니다. 이제 표준화 시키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P, G가 크거나 같다. 5880에서 5760 빼시면은 120 나오죠. 120 그걸 60으로 나눠주니까 P, G가 크거나 같다 2보다 이렇게 돼요. 자, 0에서 2까지의 확률이 요거니까 0.5에서 마이너스 0.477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0.023 이렇게 될 거예요. 거기다 1000을 곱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K고요. 1000을 곱하면 답은 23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문제가 좀 많이 긴데 문제를 좀 읽어가면서 정리를 좀 하면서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은 A 학생은 1, 2, 1하고 8이 적혀있는 카드 두 장 가지고 있고 그 두 장 중에서 한 장을 고르는데 8을 골랐을 때는 바닥에 내려놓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A라는 학생은 학생 A는 카드가 1, 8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8을 골랐을 때, 얘를 골랐을 때 바닥에 내려놓는데요. 바닥에 내려놓는 거를 그냥 동그라미라고 체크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B 학생은 카드를 2, 3, 4, 5, 6, 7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2, 3, 4, 5, 6, 7 이렇게 6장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중에서 얘도 한 장을 뽑습니다. 한 장을 뽑았을 때 n보다 작거나 같을 때 카드를 내려놓는데요. 그러니까 n 이하일 때, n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n 이하일 때는 카드를 내려놓는데요. 요때, 요 조건일 때 카드 내려놓는다. 그걸 뭐 동그라미라고 합시다. 자, 이렇게 돼요. 됐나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A가 Q를 받을 확률이 P고 그 다음에 B가 Q를 받을 확률을 Q라고 하자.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밑에 박스 밑에 가보니까 PQ가 같다 일 때 뭐 이런 거 구해라 라고 했는데 카드를 내려놓은 학생이 두 명이면 둘 다 카드를 내려놓는 경우에요. 그러니까 얘도 카드 내려놓고 얘도 카드를 내려놓습니다. 그 경우에는 더 큰 숫자가 적힌 학생에게 귤을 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카드를 내려놓는 학생이 한 명인 경우에, 그래서 뭐 A가 카드를 내려놓고 얘가 카드를 안 내려놔요. 반대로 얘가 안 내려놓고 얘가 내려놓는 경우, 이때는 누가 귤을 받냐면은 카드를 안 내려놓은 학생이 귤을 받는답니다. 한 명만 카드를 내려놓은 경우에는 안 내려놓은 학생이 귤을 받는다. 그리고 둘 다 만약에 카드를 안 내려놓는다면 귤을 받는 학생은 없다고 합니다. 됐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둘 다 카드를 내려놓은 경우 있잖아요. 요 경우에. 요 경우가 A는 8이 나올 때만 카드를 내려놓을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B는 N 이하일 때 카드를 내려놓을 수 있는데 n보다 작거나 같을 때만 선택한 카드를 내려놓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A가 무조건 8이거든요. 얘가 8이고 B는 여기서 이제 꺼내는 게 2에서 7 사이니까 8이 무조건 크죠. 그리고 얘는 8밖에 못 내는 거니까 이때는 그러면은 귤을 A가 받습니다. 그 다음에 요 경우는 카드를 안 내려놓은 사람이 둘 중에 한 명만 카드를 내려놓는다면 둘 중에서 안 내려놓은 사람이 귤을 받으니까 이건 B가 받을 거고 이 경우는 이제 A가 받는 거죠. 됐나요? 그래서 각각의 확률을 좀 구해 봐야 되는데 일단은 A는 확률이 그냥 2분의 1이에요. 내려놓을 확률도 2분의 1이고 내려놓지 않을 확률도 2분의 1입니다. 자, 이제 B의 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N 이하의 수가 나오면은 그 수를 내려놓는다고 했거든요. N이 근데 뭔지 몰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N이 2라고 합시다. N이 2라고 하면은 얘가 내려놓을 수 있는 카드의 개수는 1개인 거죠. N이 3이면은 3 이하의 숫자 2개 있으니까 내려놓을 수 있는 숫자는 2개가 돼요. N이 만약에 4다 그러면은 4 이하에 2, 3, 4 3개 있으니까 내려놓을 수 있는 숫자가 3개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n보다 한 개 작은 숫자를 작은 숫자만큼 내려놓을 수 있는 거죠. 전체 경우의 수는 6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니까 6개고요. 그때의 카드 내려놓을 확률은 n-1입니다. 그래서 요 밑에 것도 그럼 똑같이 6분의 n-1이겠죠. 있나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카드를 안 내려놓을 경우는 전체 카드가 7개예요. 아, 카드가 6개죠. 6개 중에서 내려놓을 요거 경우 빼시면 돼요. 그래서 7 빼기 n이 될 겁니다. 6분의 7 빼기 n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자, 그래서 A가 받는 확률이 P였죠. A가 귤 받을 확률이 P였으니까 A가 귤을 받을 확률 P는 요거 곱해주시면은 12분의 n-1. 요 밑에 것도 똑같이 A가 받는 거니까 곱하기 2 해주시면 됩니다. 확률 똑같아서. 그래서 6분의 n-1.
Q는 요거 경우밖에 없죠. 그럼 요거는 12분의 7-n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PQ가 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요 확률과 요 확률이 같다고 해주시면 됩니다. 6분의 n-1과 12분의 7-n이 같다. 양변에 12 곱해주시면은 2n-2는 7-n 이렇게 돼요. 3n이 9니까 따라서 n의 값은 3이 됩니다. 문제에서 또 뭘 물어봤냐면은 p값을 물어봤어요. p값 여기 있죠. 얘가 p예요. 얘가 p인데 그러면은 p값은 저 식에다가 3 넣어주시면은 6분의 2니까 3분의 1이죠. 3분의 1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은 24 곱하기 3 더하기 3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요거 계산하시면은 3분의 10이죠. 3분의 10이니까 약분하면 8이고 답은 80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택 과목 확률과 통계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